자취 bro들 안녕하세요. 자취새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요리는 바로 요놈들인데요. 요즘 이탈리아에서 이놈들 때문에 난리 그 자체라고 하죠. 바로 이탈리아 푸른 꽃게입니다. 이놈의 새끼들이 이탈리아 조미를 다 처먹어서 더 이상 봉골레 파스타를 만들 수 없다고 합니다. 이 자취새끼 약자를 보면 참지 못하는 거 아시죠? 아니 그 아니 그 약한 애들을 괴롭히는 거 보면요. 오늘 제가 완전 혼내... 아! 바로 저에게 공격하는 걸 보니 이 녀석들 보통 놈이 아니네요. 얼른 서둘러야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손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요리 재료입니다. 화면 잠시 멈추시고요. 요리 재료 확인해주세요. 네, 손질입니다. 이야, 근데 요놈 눈빛이 장난이 아니네요. 포식자 그 자체입니다. 물론 이 자취새끼를 만나기 전까진 말이죠. 소금이랑 솔로 꽃게를 깨끗하게 손질합니다. 그리고 흐르는 물에 꽃게를 손질하고 해동을 위해 담궈둡니다. 여기 꽃게 주둥이 보이시죠? 손가락 아니면 가위를 넣어서 배딱지를 반갈쯤 내줍니다. 야, 속살 보소. 그리고 등껍질에 있는 포악한 주둥이를 잡아 떼주시고요. 배에는 아가미를 잡아서 떼주세요. 쟤들이 저기서 비린내를 담당하고 있어요. 이 몸통은 먹기 좋게 반틈 잘라주시고요. 야, 그 단면 보세요. 이거 얼마나 처먹었는지 꽉 찼습니다. 아이, 봉골레의 원수. 음, 맛도 좋네요. 농담이고요. 따라하면 죽습니다. 네, 다음으로 면 삶아 볼게요. 자, 올리브유 두 방울에 소금 일 티스푼 넣고요. 오백 원 동전만큼 면 잡아서 육 분간 삶아줍니다. 그 사이 올리브유 넣고 겨자씨 넣어주시고요. 일 분간 볶아주다가 다진 마늘 일 티스푼 넣고 맛술 이 테이블스푼 넣고 다시 한번 볶아주세요. 게의 비린맛을 제거하고 향긋한 다진 마늘로 코팅하는 과정입니다. 타지 않게 마늘 넣고 약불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육 분 다 됐으면 면수 세 국자 남기고 다 버려주시고요. 우유 이백 밀리리터, 생크림 이백 밀리리터, 제일산 토마토 소스 삼백 밀리리터, 카레가루 이 티스푼 넣고 삼 분간 끓이다가 양파와 면, 면수 세 스푼, 소금 이 티스푼, 후추 일 티스푼을 넣고 섞어주세요. 그리고 마무리로 파프리카 시즈닝 있으면 뿌려주셔도 되고요. 마지막으로 파마산 치즈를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플레이팅은 파스타 말아가면서 넣는 거 아시죠? 파슬리로 마무리해주시면 완성! 꽃게로제 파스타 완성.
자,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이 맛은요! 와, 진짜 내 인생 일 등 파스타 등극! 여러분들, 저 진짜 설탕 넣지도 않았거든요. 아, 근데 진짜 파스타 맛이 꿀통 그 자체입니다. 꽃게의 단맛이 얼마나 제철인지 그냥 흘러나옵니다. 요즘에 푸른 꽃게 싸게 판다는데 정말 강력 추천! 참고로 저는 돌고래 쇼핑에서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혹시 bro들 봉골레 파스타 그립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꽃게 로제 파스타 정말 강력 추천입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모두 정말 Happy New Year입니다. 다음에는 꽃게탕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하루 되세요. 사랑합니다. 이상 자취새끼였습니다. 감사합니다.